그죠?
어?
그건 제가 이걸 구해서.
응? 일 차 함수 마무리다. 일 차 함수는 지금 오늘 메인은 이 차 함수고 어, 크게 어렵지 않아. 그래서 지금 내용을 쭉 이제 봤는 한번 봤는데 어, 중상 내용이랑 거의 흡사해. 어, 그래서 뭐 거의 없고, 자, 일단 일 차 함수 나눈 거 두 개. 음. 근데 이제 이게 선생님 그랬잖아. 일 차 함수를 중요하게 생각한 이유가 일 차 함수가 메인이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배우는 함수에 일 차 함수가 섞여서 나온단 말이야. 근데 그랬을 때 어, 이거를 이제 까먹지 않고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게 문제잖아. 음, 그러면은 지금 일단 봐봐. 이런, 이런 표현은 중학교 때 본 적은 없어. 일 차 함수 문제에서. 일단 봐봐. 일 차 함수인데 글씨 왜 이래? 저거 삼이다 삼. 이거 삼 맞지? 어, 일 차 함수가 있어. y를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고 m은 몰라. 그런 상태야. 그럼 m의 범위를 구하는 건데 지금 이 범위에서 항상 양이야. 음? 근데 그럼 기울기의 방향을 생각해보자. 기울기의 방향. 음? 예. 일 차 함수라고는 얘기는 안 했네. 일 차 함수라고 얘기는 안 했어, 얘들아. 그러면은 얘는 지금 봐봐. 얘 범위를 나누고 생각해야 돼. 얘 범위를 나눠서 첫 번째. 그치? 그러니까 고등수학에서 이렇게 따져주는 게 많이 나와, 얘들아. 맞아? 솔직히 일 차 함수라고 했으면 얘는 필요 없어. 왜냐면 얘는 지금 기울기가 없는 상태지.
네.
어, 기울기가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써? y는 뭐, 이런, y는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이런 꼴이야. <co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응? 그래서 얘는 일 차 함수는 아니야. 일 차 함수는 아니다. 음. 일 차 함수는 아닌데 어쨌든 함수라고만 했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 함수라고만 했어. 그치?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다 지금 체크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일단 m이 영보다 클 때, m이 영보다 크면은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생겼어, 얘들아? 대충 그려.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어. 그렇게 되고, 그러면은 얘가 이제 뭐 x축이 어디에다 걸쳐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된다 생각하자. 거기 그 그림 있지? 거기 풀이도 이런 그림 있잖아. 이해했어요? 그, 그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런 논리대로 해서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x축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영하고 일에서 영하고 일 이렇게 잘릴 거 아니야. 영하고 일. 맞아요.
네.
어, 그림 이해돼? 그림 좀 작게 그릴게. 음, 얘는 이렇게 풀어야 돼서. 그래서 설명 듣고 있는 거 맞지? 자, x. 그리고 영에 영, 이, 이게 이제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고 영, 일에서 이렇게 잘린다고요. 됐어요? 그러면은 에프 영에서도 항상 양이니까 이거에서도 양. 맞아? 이거에서도 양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이해됩니까?
네.
이 범위에서 이 에프엑스라는 게 영보다 크면 되잖아. 양수니까. 그림 이해돼? 그러면 얘도 이 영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면 되고 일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면 돼. 여기까지 이해돼?
네.
음. 근데 얘들아 봐봐. 둘 다 할 필요 없지. 왜? 영이, 영일 때 값과 일일 때 값 두 중에 작은 게 뭐야? 그래, 영일 때 진서만 듣고 있나요? 지금 왜 대답 안 하나, 이 학년들요? 자, 얘가 지금 이거보다 이게 더 작잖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얘가 최소값이야. 알겠어요? 그러면 최소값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나머지는 다 크잖아. 그러니까 요것만 체크하면 끝나는 거야. 오케이? 네, 요것만 체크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얘가 제일 작은 게 영보다 커버리면 나머지 것들은 다 영보다 크니까. 오케이? 자, 합니다. 그러면 체크. 자, 영 집어넣어요. x에다 영 집어넣는 거지? 이렇게 돼. 자, 그래서 m은, m은 삼보다 작다? 맞나요?
네.
음, 나왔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m이 영인 경우, m이 영인 경우는 그림이 어떻게, 아니, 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이렇게 생긴 거. 맞아?
네.
어, 그럼 얘는 에프 영으로 확인하나, 에프 일로 확인하나, 지금 어떻게 영보다 크면 되지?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해도 돼. 상관없어. 두 개 중에 이 그림이 의미하는 거야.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확인해도 뭐, 뭐보다 크면 돼. 이거가 영, 어. 그 다음에 아무거나 하면 돼. 아무거나. 어. 그러면은 지금 아까 한 거 그대로 그냥 가져오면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옆에 거랑 똑같은 거잖아. 지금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면 돼. 그림상으로 봤을 때 얘가 영인 거고 얘가 일인 거잖아. 이해했어? 자, 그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하나만 확인하면 돼. 그럼 얘를 확인할 거야. 그럼 이 옆에 거랑 똑같은 상황이야. 그래서 음. 그리고 세 번째. 자, 이거일 때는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일 차 함수란 말이야. 어? 그러면은 역시 끊어. 영부터 일까지잖아. 영부터 일까지가 함수값이 항상 양수가 나와야 돼. 그러면 무슨 얘기야? 두 개 다 영보다 크면 되는데, 영보다 크면 되는데 선생님 뭐 둘 중에 하나만 확인하면 된다 했잖아. 뭐 얘만 확인하면 되잖아. 최소값만 확인하면 돼. 최소값. 최소값만 영보다 커지면 뭐야? 나머지는 다 영보다 커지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 어. 그래서 요것만 확인해주면 된다. 그래서 에프 일 확인. 에프 일 확인해. 에프 일을 확인하면 일 넣어요. 그러면 이 엠 얘가 영보다 크다. 됐어요? 자, 그럼 m은 <coughs> 이렇게 나와. 됩니까?
네.
어, 그래서 뭐야? 이거 또는 이거. 이렇게 나오면 정답인데, 아, 그걸 안 해줬구나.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들아, 우리가 지금 처음에 케이스를 세 개로 나눴잖아. 처음에 케이스를 세 개로 나눴지. 응?
네.
그러면은 처음에 전제가 뭐냐면 m이 영보다 클 때 이거야. 그러면 얘 일 대 얘. 둘 다 만족해야 돼. 둘 다. 자, 그럼 수직선 이용할게요.
영, m이 영보다 클 때 삼보다 작으니까 결국엔 이 겹치는 부분이 영이야. 이게 첫 번째 그림. 이게 첫 번째 그림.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이건 조금 이따 요거 할게요. 자, m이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이거니까 얘는 그림을 그리면 요거, 요렇게 되는 상황이야. 이게 두 번째야. 아, 이게 세 번째야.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네.
어. 음. 그 다음 가운데 거 생각해보자. 가운데 거. m이 영일 때, 어, 그 다음에 이거. 그러면 이거랑 이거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뭐만 하면 돼, 얘들아?
영.
그래, 이거만 하면 돼. 음, 동시에 만족해, 얘, 얘, 얘. 그러면 결국에 어떻게, 이거, 이거 합체해야 돼. m은 영. 세 개 합체. 합체. 합체할게요. 자, 어떻게, 이거랑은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연결되는 그림이네. 따라서, 자, 어떻게 된다. 어. 좀 어렵다, 문제가. 지금 거기는 굉장히 간단하게 그게 표현이 돼 있어. 일단 이건데, 중간에 영이 뚫려 있었는데, 중간에 영이 뚫려 있어. 근데 얘가 막아줬네? 그래서 결국엔 답은 이거야. 최종적인 답은 이거라고요. 알겠냐고요?
네.
음, 음, 그렇게 됩니다. 됐어? 좀 어렵다. 어, 생각을 가, 해봐. 자, 밑에 문제 똑같아. 밑에 문제를 설명해 줄 테니까 다시 또 봐. 밑에 문제 똑같아. 백육 번 한다. 진성했어. 진성 체크해. 그거. 이해 안 됐으면. 이해를 해야지 밑에 문제를 풀 거 아니야. 이해를 못하고 계속 뭐 어떻게 돼? 모르면 어떡해. 지금 그래프를 그리고 있잖아. 그래프 안 그리면 최소값이 뭔지 몰라. 선생님 시키는 그대로 해. 자, 약간 비슷해. 백육 번. 자, 이거 봐봐. 어, 얘는 모두 양수라고 한 게 아니고 이 범위 내에서 양, 음을 모두 가져야 된대. 근데 이거 역시 봐봐. 함수야. 그런데 일 차야 지금 일단 현재. 그럼 역시 얘도 세 가지. 케이스가 세 가지. 케이스가 세 가지. 기울기에 따라서 얘가 영보다 클 수 있고, 어, 얘가 영일 수 있고, 영보다 작을 수 있다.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니까 설명 들으라고. 이해됐냐고. 기다려줄게. 빨리빨리 해. 이렇게 해.
네.
기다려주잖아 지금 충분히. 니네가 머리 회전을 안 하잖아 지금. 빨리 회전시켜. 했어? 이해돼? 여기 이, 이 경계, 경계 세 개로 나누는 게 이해가 되냐고 지금.
네.
함수라고 했고 일 차잖아 지금. 권민성 됐어? 연필 줘 빨리. 손 움직여. 어디다 대고 지금 모르겠어요. 야. 최선을 다해서 설명하고 있는 사람한테 지금. 한 번 더 듣고 생각해. 똑같아. 패턴이 똑같아. 약간 달라. 자, 한다. 세 개로 나눠져 있어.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양수잖아. 이렇게 생겼다고. 됐냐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 범위 내에서 양, 음이 모두 나오려면은 X축이 어디에 걸쳐야 돼? 중간. 이해돼?
네.
이 그림이 이해가 돼야 돼.
다시 설명해 주세요.
다시 이 일 차 양수가 되는 건 알겠냐?
네.
기울기잖아. 기울기 양수. 이렇게 생긴 거 알겠냐고.
네.
문제에서 이 범위 내에서 양, 음이 모두 걸쳐야 된다고. 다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되면 양수만 있는 거잖아.
예.
오케이? 양, 음이 다 걸쳐야 된다고.
이해된 것 같아요.
어?
이해된 것 같아요.
이해됐어? 자, 그러면 봐봐. 영, 영 해서, 영에서 삼을 잘라야 돼. 이게 지금 뭐냐면 x의 범위가 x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어지잖아. 여기 있을 거냐, 여기 있을 거냐, 여기 있을 거냐. 그건 네가 정해주는 거야. 니네가 영부터 삼까지잖아. 그럼 어떻게 정할 건데? 이렇게 정해버리면 무슨 수밖에 안 나와? 양수.
예.
이렇게 정해버리면 영, 삼을 여기다 걸쳐버리면 양수밖에 안 나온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양, 음이 다 걸칠 거면.
중간.
그래. 이렇게 잘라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이해가 돼야 된다. 여기가 양, 음, 여기 양. 일단 이 그림은 일단 돼. 이 그림을 일단 식으로 표현해야 돼. 이해됐어?
네.
민석 이해됐냐고. 네가 체크해놓고 생각해. 안 되면 다음에 얘기 다시 설명해줄게. 너 안 하려고 하- 약간 밀어내는 그런 경향이 있어. 한번 이해 안 되면. 응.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뭔데? 이거는 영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없는 거야. 그러면은 봐봐. 얘가 지금 x축 기준으로 기울기가 없는 거잖아. 이거 에프엑스는 지금 뭐야? 이거 영 집어넣으면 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건 뭔데? 이렇게 생긴 거잖아. 맞아요?
네.
이건 정해져 버리는 거야. m이 영이면 정해져 버려. 그럼 이거는 양, 음이 모두 나와 안 나와? 이렇게 자르든 이렇게 자르든 어쨌든 양, 음이 안 나오잖아.
안 나와요.
전부 다 양수밖에 안 나오잖아. 그럼 이거는 패스. 버려도 된다고. 확인해 줄 필요가 없어. 알겠냐? 그 다음에 세 번째 역시 마찬가지 똑같아. 저것만 이해되면 돼. 자, 반대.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지금. 음수. 자, 그리고 양, 음이 모두 나오려면 어떻게 잘라? 이렇게 자르면 양수밖에 안 나와. 이렇게 자르면 음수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반반. 반반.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근데 이거 내 마음대로 한 거야. 정확한 위치는 아니야. 양, 음만 나오면 돼. 그냥 그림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냥 내 마음대로 자른 거야. 그러면 영, 삼. 이렇게 되잖아. 여기가 양, 여기 음. 일단 이 그림을 뭘로? 식으로 표현하면 된다. 그러면은 자, 식으로 표현이 다 되지. 자, 어떻게? 이거 무슨 얘기야? 영을 집어넣었을 때 이게 이 영, 삼은 뭘 얘기하는 거야? x값 얘기하는 거야. 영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다 이 말이야. 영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다. 그리고 자, 삼을 집어넣었을 때 영보다 크다. 이거 얘기하는 거. 자, 이쪽은 반대겠지? 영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크고 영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이제 풀어야 돼. 근데 여기는 이 차 부등식으로 풀어놨어. 이 차 부등식 아직 안 배웠어. 그러니까 이거, 이 편집자도 웃긴 거야 지금. 맨 마지막 이 차 부등식으로 풀어놨어. 이 차 부등식 뒤에 나오거든. 뒤에 나온다면 책의 구성상 뒤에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게 앞에 이 차 부등식으로 풀어놓으면 이거 애들이 답지를 보면서 이해가 되냐고. 이거 풀이가 이상해 이것도 지금. 이 지금 풍산자 풀이는 이 차 부등식으로 풀어놨어. 일단 봐봐. 그럼 영 집어넣어. 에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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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집어넣으면은 요거 풀게요. 일 차 부등식이지. 영 집어넣고 영 집어넣었어. 그럼 풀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지. 맞나요?
네.
어, 맞아. 그 다음에 하나 더 풀어야지. m은 삼을 넣어. m, 아니, x에 삼. 그러면은 삼 넣으면은 삼 엠 마이너스 m 플러스 사. 맞지? 어, 그게 영보다 크다. 그러면은 이 엠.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거이면서 동시에 이거여야 돼. 이거이면서 동시에 이거. 수직선. 이거이면서 동시에 이거여야 돼. 동시에 다 만족해야 돼. 얘지?
네.
어, 그러면 두 개 중에 뭐 이게 답이다. 일단 이 범위에서는 이게 답이다. 어, 되네. 이 범위 내에서 이게 답이다. 일단 반절 구했다. 반절. 자, 똑같은 패턴으로 하는 거야. 이쪽 봐요. 자, 영 집어넣으면 부등호 방향만 쟤랑 바뀌어 있어. 부등호 방향만 음, 쟤랑 바뀌어 있고, 얘도 부등호 방향만 얘랑 바뀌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두 개 공통인 거는, 자, 두 개 공통인 거는 여기. 그래서 얘. 됐어요? 이 범위에서 얘. 어, 얘도 되는 거. 이렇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거 또는 이거 이렇게 나와. 그 가운데 거는 버리면 돼.
틀렸어요.
어, 틀렸어. 왜 틀렸지? 상수가 틀렸나?
네.
어디?
저거 마이너스 m이 아니고 마이너스 이엠.
아, 그러네. 어, 어디?
오른쪽.
어디?
그거.
어? 삼. 아, 여기. 어. 찾아, 찾아. 그럼 이거. 그러면, 아, 그럼 이거 여기서 끝나네. 이거네. 그러면은, 여기가 사. 여기가 사고, 어. 아, 여기까지 가기 전에 얘기해야지. 이거 다 보고 있다 얘기하면 고칠 게 한참이야.
제가
어? 일단 내, 어, 답은 맞네. 이쪽은 맞아. 그럼 이쪽이 틀렸네. 어, 이쪽이 여기가 사가 되니까, 어, 그렇지. 이렇게 되고, 그렇지. 됐다. 그러니까 거기, 얘들아, 거기 밑에다가 메모를 해놔. 걔는 지금 답 있지, 답. 이 차 부등식이라고 메모해놔. 이 차 부등식으로 풀어놨어. 선생님이랑 풀이 방법이 약간 달라. 그러니까 이게 좀 구성이 웃겨. 이 차 부등식 뒤에 나와. 그러면 이게 지금 이, 얘가 풀이를 이 차 부등식으로 해놓으면은 이 차 부등식을 앞에 배우고 난 다음에 읽어봐야지 뭔 말인지 이해될 거 아니야. 이게 갑자기 이 차 부등식으로 풀이를 해주면은 애들이 아냐고. 뒤에 나오는데. 어? 그래프를 이용해. 그래프를 이용해서 좀 따져주는 거야. 그러니까 일 차 함수 중에 조금 어려운 건데 이걸 단독으로 얘가 나오기는 좀 힘들어. 어, 이런 논리들이 쓰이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해보는 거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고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져보고 이런 것들이 좀 쓰여. 이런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가.